안녕하세요. 오늘은 똑닥 앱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잠금 화면을 풀고 홈 화면에서 똑닥 앱을 실행시켜 줍니다. 화면을 살펴보겠습니다. 제일 위에는 증상을 입력하면 주변 병원이 검색되는 검색창이 있습니다. 검색창 아래로 원하는 위치와 날짜를 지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. 그 아래 내 주변 약국 찾기 버튼은 내 위치를 중심으로 주변에 있는 약국들을 보여줍니다. 하단에 진료 내역을 누르면 이전에 방문했던 병원의 진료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에 마이 페이지를 누르면 병원 알림, 가족관리, 건강피드, 찜한 목록을 볼 수 있으며 보험 청구를 위한 서류를 보관하거나 결제 수단을 등록하여 자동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. 또 처방전을 등록하여 약 먹는 시간에 알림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똑닥 앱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